네, 이렇게 방탄소년단의 데뷔 8주년 그리고 여섯 번째 머스터가 끝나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다들 뭐 끝나가니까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씩 한번 해볼까요? 네.
자하.
자하.
아하.
네, 아 지금 제 앞에 벌레가 굉장히 열심히 아장아장 기어가고 있는데 사실 저희 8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저희도 어떻게 보면 아장아장 천천히 열심히 이렇게 달려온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죠.
Happy birthday.
<laughs> 아이고.
Happy birthday.
우리 축하해주러 왔구나.
Hey, happy birthday.
내 앞에 곤충 충충충충충충.
Happy birthday.
얘들은 생일이 아니야.
아, 미치겠네. 네네. 여튼 8년, 아, 뭐 그러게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지고, 네네.
생일일 수도 있지.
이 8년이라는 시간이 아, 오늘에서야 진짜 확실히 딱 체감이 되네요. 네. 여튼 우리 방탄소년단 멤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아미 여러분들 8년 동안 응원해준 우리 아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그리고 오늘 이 머스터 공연 되게 저도 윤기 형이랑 마찬가지로 정말 감정이 반반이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이 안에서 막 무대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한 답답함을 뭔가 이 풀 수 있는 뭔가 이 해방되는 느낌의 이런 반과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 전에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사실 저희가 스타디움 공연을 야외에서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 공연과 이제 관객이 없는 지금 이 공연이 비교가 되면서 사실 좀 아쉬운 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 그 이상으로 사실 오늘 이렇게 야외에서 공연을 해서 오랜만에 뭔가 이 fresh한 이 감정이 되게 더 커서 그리고 또 우리 아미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또 되게 새로운 모습으로 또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재밌었고 오늘 이렇게 스크린으로 우리 계신 아미 여러분들이 진짜 이 현장에 뭔가 와 있다고 생각하고 되게 오늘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안녕. 아미밤을 진짜 흔들어 주시네요. 네.
이게 와.
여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네. 뭐 하루빨리 이 상황이 괜찮아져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 뵙고 저희의 목소리, 저희의 노래, 저희의 이런 얼굴 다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Good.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brother.
지금 벌레들도 저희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오고 있거든요.
Happy birthday. 네. 네.
지금.
아, 네. 지금 네, 많이 보이고 있어요.
자.